3라운드 평균 기록과 순위입니다. 득점 팀 내 2위를 달리고 있는 허훈 선수의 3라운드였고요. 어시스트 팀 내 1위, 스틸 리그 3위, 자유투 유도 또한 팀 내 2위 기록했던 허훈의 3라운드였습니다.
인터뷰도 1위네요.
허훈 선수의 홈과 원정에서의 차이입니다. 뭐 물론 대부분의 팀들, 대부분의 선수들이 이 원정길보다는 홈 코트에서의 경기를 편하게 느끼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허훈 선수도 여기에 이름을 올리고 있고 득점과 야투, 특히나 perimeter 지역에서의 생산성에서도 허훈 선수는 이곳 수원을 편하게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팀의 선수 비교해드리죠. 허훈이 12득점, 김시래가 12득점을 올려주고 있고 나란히 참 공교롭게도 한 개씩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두 선수의 뭐 후반전 영향력 그리고 클러치에서의 영향력은 역시나 지켜볼 대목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지켜내는 쪽은 라렌이었습니다.
정말 높이가 있네요.
자, 기어를 올린 허훈 그리고 원드리블 하윤기 득점 and one!
데뷔한 신인이에요.
아, 그럼요. 네.
네.
아, 눈여겨볼 오늘.
올 시즌 루키 선수들이 정말 알찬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허훈 빠져나왔습니다. 볼 스크린. 자, 전영준도 지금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데 예.
깊었나 봐요.
그래도 two-man 게임, 2대2 게임을 좀 마킹하는 전영준 선수의 대인 수비 능력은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즌 초중반 발목 부상을 딛고 돌아온 원조 KT의 에이스 허훈 선수 13.9득점 4.4어시스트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허훈 선수도 굉장히 스크린을 잘 이용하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아, 그렇죠. 예. 기억이 또렷하시죠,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네.
뭐 갓난 아기 때부터 많이 봤어요. 역시 그 라렌의 효과예요.
네.
네, 워낙 이제 블럭이 강하니까요.
야, 농서! 범핑 유도.
의식하지 않고 아주 기술적으로 잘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뒤쪽에 스틸 허훈! 그리고 앞쪽 빠르게 허훈의 속공 레이업 들어갑니다! 로 선정이 되는 등 많은 또 활약상이 있었는데요.
자,
Pick and roll 과정 속에서 dribbler인 김시래 선수의 득점. 이번에 허훈! 들어갔어요!
시키네요.
네.
네,
좋은 바디 밸런스를 자랑하는 허훈 선수. 활약을 또 오늘 경기 내에서 보여주고 있고 서서히 아직까지 100%가 아니지만 그렇습니다.
하네요.
전영준 선수의 개인 반칙이 벌써 3개째가 됐고요. 자유투 라인에는 허훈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추가 자유투. 이어지는 KT의 공격. 이제 1분 안쪽 들어온 1쿼터입니다. 허훈 유려한 드리블 거쳐 페인트 존에서 뱅크샷 떨어뜨려. 질끈질끈 보다가 이제 마지막 순간에는 김시래 수비수를 딸 몸 상태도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1쿼터 세컨 찬스 실점도 종종 나왔고요. 수비 과정 속에서의 휘슬 반칙입니다. 홀딩 파울.
자, 아직도 지금 임동섭에 대한 찬스를 못 잡고 있어요.
그렇죠. 다니엘 셰프.
네.
아하, 턴오버입니다. 패스미스.
패스 두 가지가 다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팀 디펜스가 상당히 좋아진 올 시즌의 KT고요. 정면 top에서의 석점 이마저 실패. 열린 넉점차. 김시래. 자, 두 명 사이에 갇혔습니다. 김시래 넘어집니다. 파울 선언됐습니다. 상대의 많은 반칙 활용을 잘 해주고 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네,
어시스트보다는 저는 득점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오늘 경기 어시스트 현재까지 한 개밖에 되지 않은 김시래 선수입니다. 허훈 뛰어나옵니다. 마이어스의 스크린 받고 외곽 조준! 이말쪽 떨어!
아, 제대로 잡으면서 불안한 자세인데 굉장히 좋은 그 자세를 가지고 올라갔네요.
예. 커리어 중에 이미 뭐 석점 단일 경기 연속 9개 100% 성공률 기록을 갖고 있는 허훈 선수. 로빈슨! 아, floater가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공격권을 KT가 가져옵니다.
허훈 선수가 아주 리커버리를 잘해줬어요.
양홍석 bumping 유도 뚫어버립니다.
와, 정현민 선수가 들어왔어요.
네. 라렌 handoff. 허훈 2명, 3명 사이 파울 선언 하는 제스처를 취했고요. 1명, 2명, 3명 사이를 뚫고 올라갔던 선수입니다. 김시래 선수는 오늘 첫 번째 개인 반칙을 범했습니다.
쓰는데 득점 냄새를 잘 맡는다. 허훈 선수 이제 그런 종류의 그런 류의 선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적어도 초반은 계속 김시래 선수의 손끝에서만 주로 득점이 나왔던 삼성인데요. 김시래 에워싸였습니다. 김동량 투터치 가져간 농구에 있어서는 빼들 수 없는 진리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이번에 속공에 가담했어요.
네. 자, 2점차 추격. 허훈. 아! 자, shot clock 꺼진 가운데 game clock 5초가 남아있습니다. 자, 두 차례 스크린 받고 김시래 허훈의 컨테스트. 자, 견제를 받았습니다.
네.